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U ono vrijeme kad Isus pogleda, vidje kako bogataši bacaju u riznicu svoje darove. A ugleda i neku ubogu udovicu kako baca onamo dva novčića i reče: Uistinu kažem vam, ova je sirota udovica ubacila više od sviju. Svi su oni zapravo među darove ubacili od svoga suviška, a ona je od svoje sirotinje ubacila sav užitak što ga imaše. Riječ Gospodnja. Braćo i sestre, u riječi Božjoj, u Evanđelju po Luki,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말씀은
nalazimo se na gori Hrama gdje Gospodin
오늘 루카 복음을 들었습니다.
priprema se za svoju
주님께서
za dan ili dva će ga uhvatit,
당신의 영광을
svezat, bičevat i da slavno uskrsne.
준비하시고 하루, 그런 뒤에 하루 이틀 뒤에 그분께서는 잡히시고 묶이시고 매맞으심을 당하시고 수난당하신 뒤에 부활하십니다.
Dolazi na goru hrama, slavnog ulaska u Jeruzalem, Gospodin raspravlja s učiteljima zakona
주님께서는 그 산, 즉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과 토론을 하시고 또 그들은
i oni su da sa grupom raspravljaju s Kristom, oni vrše zakon i Gospodin im vješto odgovara i on ih ispravlja.
예수님을 죽이고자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하고 능욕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Sada riječ Božja kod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교정하고자 했습니다.
i nakon poučavanja znanaca farizeja, Gospodin ugledao na jednu
그러나 오늘 루카복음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즉 예수님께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ženu kako
비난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한 과부를 보게 되셨습니다.
u riznicu.
그것은 성전 안에서 그가 렙톤 두 닢을 봉헌함에 집어넣는 모습이었습니다.
A isto tako ugledao je
또 다른 사람들이 그 봉헌통에 헌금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sestre, njegov pogled na poseban od
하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시선은 특별히 그 과부의 헌금하는 행동을 주시하고 계셨습니다.
Riječ Božja dala je
하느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과부는 자신이 지닌 모든 것을 봉헌함에 넣었습니다.
predala je to Bogu.
자신의 모든 소유와 자신의 모든 삶을 봉헌한 여인이었습니다.
Ona sve
모든 것을 하느님께 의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ove žene
자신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Riječ Božja
이 여인, 모든 것을 드리는 여인을 언급하는 오늘의 이 복음 말씀에서 주님께서 보신 것은
isto tako bacali i darivali od svoga što
부자들이 봉헌함에 헌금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많은 것을 있는 가운데에서 얼마씩 예물로 넣은 사람들이었습니다.
I nije primijećen, jer nije toliko
그들의 풍족한 가운데서 얼마씩 집어넣었지만 그거 그들에게는 그리 중요한
dolaze u hram i daju. Zašto ne daju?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있는 데서 얼마간 얼마간만을 드렸기 때문에 그것은 큰 봉헌의 의미가 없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기에 두 특징의 사람들이 드러납니다.
Ovi koji daju
두 가지 서로 특징이 다른 신자들의 모습입니다.
i ovi koji daju sve.
얼마간 있는 데에서 얼마간을 드린 것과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모습입니다. 이 두 사람의 특징은 모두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선은 그 여인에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물론 다른 사람들도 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습은 예수님의 시선을 사로잡지 못했습니다.
Bacaju od svoga što
자신들의 풍족한 부분에서 얼마만 드렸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희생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희생이 없는 예물이었습니다. 사랑이 없는 예물은 하느님과 아무런 관계를 유지하지 못합니다. 사랑이 없는 희생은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희생이 없다면 고통도 수반하지 않고 고통을 수반하지 않는다면 성숙도 없고 올바른 관계도 맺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nema odnosa.
그들은 습관적으로 예물을 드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전통에 의한 예물 봉헌하기였습니다. 그럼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자랑하기 위한 예물 봉헌이었습니다.
Od svoga što
자신들의 풍족한, 풍족한 가운데 얼마만을 드렸습니다.
i pričalo se kasnije,
그런 말이 있습니다.
kao nekad i danas, tko je koliko dao?
여기에서 서로 대화를 나눕니다. 서로 말을 합니다. 즉 풍족한 가운데 얼마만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얼만큼을 드렸느냐 금액을 따집니다. 현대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의 예물은 여러 다양한, 즉 그들은 여러 다양한 목적 때문에 이러한 예물을 드립니다. 보여집니다. 드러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러한 풍족한 가운데 얼마만, 얼마의 금액을 봉헌한 것에 대해서 자신들은 자랑하고 드러내고자 합니다.
Da oni pokažu da su oni oni
그리고 서로 말을 하면서 나는 이만큼 예물을 봉헌했다를 자랑합니다.
oni su učinili
드러내고자 합니다. 자랑거리로 만들고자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봐주기를 바랍니다.
Braći i sestre, grupa ljudi koji je ovdje danas
누가 이것을 이만큼 했고 저만큼 했다. 봉헌을 이만큼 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런 그룹 사람들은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사람들로서 부자로 지칭하고 있는데 현대 신자들과도 유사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i danas grupi ljudi.
결국 이런 사람들의
Činiti dobre stvari samo zato
그룹은
da ih se primijeti.
자랑하기 위한 선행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To što je sve pravedno, nego da onaj drugi vidi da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칭찬을 듣기 위한 사람들입니다. 참 의미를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진정한 예물의 의미가 없습니다.
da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보고 칭찬하고 칭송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내면은 공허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의해서 자신들이 자랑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oni što rade.
이것은 예수님의 시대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으스대면서 예물을 합니다. 심지어는 누가 얼만큼 예물을 봉헌했다 혹은 얼마나 봉헌을 했는지 그것을 기록하게 만들고 큰 소리로 선포하게 만듭니다.
Upravo pogotovo dobro, pogotovo kod vjernika,
바로 이러한 외적인 자랑거리, 외적으로 드러나고자 하는 것은 사람들을 매우 공허하게 만듭니다.
se može hvaliti
이런 신자들이 있습니다.
vjernika.
그래서 이러한 신자들이 다른 사람들의 자랑거리나 다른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칭송에 의해서 자신들이 세상을 살아가고자 하지만 그들은 영적으로 매우 빈곤한 사람들입니다.
Da budu viđeni, da oni
세상의 자랑거리로 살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의 어떤 행위, 선행, 예물, 봉헌을 더 드러내도록 가시적으로 하면서 사람들 앞에 허세를 부리고 사람들에게 자랑거리가 되면서 그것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budu Gospodin Isus ima iznimno problema u Evanđelju koji pokazuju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신, 복음에 등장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많은 여러 가지 문제를 보고 그들 속에서 문제를 보고 계셨습니다.
pogled.
인간적인 자랑, 인간적인 어떤 자랑이나 사람들의 칭찬에 의해서 자신들의 삶의 존재감을 부여하는 사람들의 문제를 느끼고 계셨습니다.
On je u Svetom pismu najviše kod Marka
마르코나 마태오 복음에서도 이러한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들과의 토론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Gospodin je uzeo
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엄격하게 비난하셨을까요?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엄격하게 비난하고 예수님을 비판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branio. Gospodin Isus
예수님을 비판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하면서 그들은 자랑거리로 삼았습니다. 자신들이 예수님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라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남들을 비난하고 비판하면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고 그러면서 그것을 자랑거리로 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학자들, 그들은 더 이상 참 진리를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Tako da ovi
단지 예수님을 자극하고 예수님에 대한 비난을 하면서 사람들로부터 분노를 충동질하고 있었습니다.
Koji živi određeni stvari, ne raspolože kao dobra,
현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nego da je nahranjeno
참으로 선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가, 위선적인 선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da je on sjeo na da on vrši da je to nešto predstavljati sve svoje
그래서 많은 말들을 만들어내거나 위선적인 행동을 만들어내면서 자신들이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고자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런 것을 하면서 이것이 자신들의 매래 양식처럼 생각하자면 이러한 양식은 상처를 입힙니다.
Ovdje riječ Božja gospodin nije hvalio.
주님의 말씀은 상처를 입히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허영을 조장하지 않습니다.
Gospodinov se pogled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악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모습을 눈여겨보시지 않습니다.
dali se
오히려 다른 가난한 과부의 모습을 눈여겨보셨습니다.
bez predanja
풍족한 가운데 그들은 얼마만을 예물 통해 던졌을 뿐입니다. 참 관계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nasuprot
그것은 눈에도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površnosti, nasuprot traženja ljudskih pogleda,
그러나 이러한 풍족한 가운데, 즉 형식적인 그들의 모습
to je ova žena, udovica, kaže riječ Božja, znamo ime
앞에서 가난한 과부가 등장합니다. 오늘 하느님의 말씀에서 그는 가난한 과부라고 했습니다.
teškom položaju,
가장 어려운 사람이었습니다.
ne spominje joj se djeca,
특별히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kraja.
하지만 여기에 그의 자녀들이나 그가 몇 살인지 얼마나 어려운지는 묘사되고 있지 않지만 단지 가난한 과부라고만 했습니다.
Riječ Božja
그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이해하기에 상상하기에 충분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곧 그는 거기에서 단 한 번만 예물을 봉헌한 사람이 분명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svjesna da ona dolazi u hram ne da bi svećenika u hram Boga.
그는 성전에 가서 사제들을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성전에 찾아갑니다.
Bog je taj koja ima živu vjeru.
하느님을 위한 성전 찾아가기였습니다. 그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Bog taj koji njoj dao život. Da je Bog taj koji njoj podiže život.
살아있는 믿음을 지닌 과부였습니다.
I da je Gospodin taj koji je pobrinuo za, za njezin život.
하느님께서 자신에게 생명을 주셨고 자신에게 좋은 많은 것을 주셨다는 확신, 그리고 자신의 삶을 보살펴 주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Ona ima odnos. Zato ona može dati sve.
이러한 관계하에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봉헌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그 모든 돈을 예물함에 넣었습니다.
Ova dva novčića samo su,
그 과부는 자신의 인생 자체를 드린 것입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드러납니다.
simbolika.
이 과부가 지녔던 두 렙톤은 매우 큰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Ona je sva Božja.
렙톤 두 닢은 이 과부의 모든 존재를 의미합니다.
Ona je propatila svoj život,
완벽하게 하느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등, 증명하고 이 과부는 고통을 당하고 있었으며
gradila život s Bogom, odgajala svoju djecu. I dolazi u hram sa živom vjerom. Ne da traži ljudske poglede, nego dolazi
그런 고통 중에서도 살아있는 생생한 믿음을 가지고 렙톤 두 닢을 가지고 성전에 들어갑니다. 인간의 위로를 찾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자신의 삶을 주님께 봉헌하기 위해서 자신이 받은 그분께 드리기 위해서 찾아간 것입니다.
po čijim pogledima
바로 이런 하느님과의 생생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zna pod čijim pogledom ona živi svoje otkrivenje.
그래서 과부는 자신이 무엇을 찾는지 분명히 알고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Način tradicije priča kaže da Boga.
자신이 자신의 매일상이 어떻게 누구 때문에 살고 있는지 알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삶은 신앙은 생생합니다.
Vide.
이것이 바로 풍족한 가운데 얼마만을 드렸던 그 사람들과의 차이점입니다.
Ne daje nešto, ne daje dio sebe, ne daje pedeset posto. Ona daje
자신들의 삶의 일부를 드리는 것, 자신의 삶의 오십 퍼센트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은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Imalo
이 여인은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se njemu pohvaliti, njemu pohvaliti,
하느님은 주님이시라는 것. 그래서 모든 것을 드렸기 드렸고 하느님을 찬미하기 위해서 성전에 갔습니다.
od njega tražiti pomoć ljudi. Primio
그분께서 자신에게 모든 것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성전에 가서 찬미하고 찬양드리며 도움을 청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U drugom pogledu, danas
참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그 모습을 어여삐 보셨습니다.
na pojedinci i ona osoba koja Bogu daje sve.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Svaki dio dana, dio svoje osobnosti.
하느님께서 모든 삶과 모든 삶을 주셨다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Ne gledaju ljudi kako ne gledaju.
하루 날마다의 모든 삶의 구석구석 속에서 자신의 삶의 구석구석 속에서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Kad znaju o tebi nešto ili ne znaju. Čini se da te nitko ne gleda.
하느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을 중히 여기는 사람들, 그래서 어떤 누가 나를 바라보지 않아도 하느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는 확신입니다.
Nitko ne zna o meni ovo
누구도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느님께서 내가 무엇을 하시는지 아시고 나를 보시고 내가 그분께 속해 있다는 확신입니다.
Braćo i sestre, i ona je naučila
형제자매 여러분, 이 과부는 살아있는 믿음을, 믿음을 지녔습니다.
svijet dar,
그가 배운 것은
kao onaj koji je svjestan da od Boga dobio, da je to što ima da je primio, može i dati.
의탁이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받았다는 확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지닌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라는 것, 그래서 그것을 드릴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Hramu, život, vrati.
그것은 성전에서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그랬습니다.
Biti svjestan dar,
곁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돌볼 줄 아는 과부였습니다.
svjestan da si ti dijete Božje prema vječnosti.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선물이라는 것, 내가 지닌 것이 선물이라는 것, 내가 하느님의 아들과 딸이고 이 지상의 삶은 순간에 지나지 않는 것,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Da najbitniji pogled toga života ljudi gledaju. To oni
사람들이 어떤 나에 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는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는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da si to je moj
나를 어떻게 여기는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께서 나에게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나를 보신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Kako njegov pogled zaustavljen danas na meni, kako ja u odnosu živim s Bogom i s ljudima.
그분의 시선이 나에게 멈추어져 있다는 것, 나를 바라보고 주시한다는 것, 그래서 내 관계는 하느님의 관계하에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듭니다.
Sestre, danas, traži čitav dan molitvom s predanjem, da je moj Bog
형제자매 여러분, 여기에서 하루 일과 이런 관점 속에서 하루 일과를 살아갑니다. 그럴 때 매일매일 나는 하느님의 관점 속에서 성숙하고 하느님의 관점이 나를 보살피신다는 것, 그분에 속해 있다는 것, 가장 먼저 내가 이 지상을 살아가면서 그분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ja ovdje prije svega na zemlji služim Bogu.
기도합시다.